네, 진보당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부대변인 이미선입니다. 방송통신 조직 개편마저 축출 음모론으로 호도하는 이진숙 위원장 즉각 사퇴하십시오. 정부가 방송통신위원회를 폐지하고 방송미디어통신위원회를 신설하는 조직 개편안을 발표하자 이진숙 위원장은 이를 이진숙 축출법이라 주장하며 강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이는 자신의 불법 행위와 정치적 편향에 대한 책임을 회피하기 위한 궤변일 뿐입니다. 방송통신 거버넌스 개편은 방송진흥과 규제 체계를 통합하고 이중 규제를 해소하기 위한 구조적인 개선입니다. 지금까지 부처 간 이견으로 피해를 본 것은 국민과 사업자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위원장은 음모론을 내세워 여론을 호도하며 정치적 희생양을 자처하고 있습니다. 애초에 이진숙 위원장은 임명 당시부터 자격 논란에 휘말렸습니다. 인사청문회에서는 정치적 중립성 훼손, 하드디스크 파쇄 지시 의혹, 이해충돌 등 수많은 문제에 대해 제대로 해명하지 못했고 결국 청문회 보고서도 채택되지 못했습니다. 그럼에도 이제는 자신을 법치의 수호자나 보수 진영의 잔다르크처럼 포장하며 사실상 정치적 행보를 위한 무대로 방송통신위원회를 활용하는, 활용하려는 모습까지 보이고 있습니다. 공직은 정치적 야망의 발판이 아니라 국민의 신뢰 위에 세워진 책무입니다. 이진숙 위원장이 해야 할 일은 억지 궤변으로 법 개정을 막는 일이 아니라 스스로 물러나 마지막 책임을 다하는 것입니다. 언론의 독립성과 공공성을 훼손한 이 몰염치한 행태는 더 이상 용납될 수 없습니다. 이진숙 위원장은 이미 국민 신뢰를 잃은 지 오래입니다. 즉각 사퇴하십시오. 두 번째 브리핑 드리겠습니다. 쌀값 심리적 저항선은 허구입니다. 식량 자급률 지키는 농민 지원과 구조개혁이 절실합니다. 최근 쌀값이 이십 킬로그램당 육만 원을 넘어서자 일부 언론이 물가 불안, 심리적 저항선이라는 표현을 사용하며 소비자 불안을 과도하게 부추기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의 쌀값은 단지 오 년 전 수준을 회복한 것일 뿐이며 쌀 소비자 물가지수 상승률 구 점 육구 퍼센트도 전체 평균 십육 점 사오 퍼센트보다 낮아 상대적으로 안정적인 수준입니다.
진짜 문제는 농민도 소비자도 아닌 중간 유통 단계가 과도한 이익을 챙기고 있는 왜곡된 구조에 있습니다. 쌀 소매 마진율은 이천이십일 년 칠 점 이 퍼센트에서 올해 팔월 십오 퍼센트로 급등했지만 같은 기간 농가 순수익은 삼십팔 점 구 퍼센트 감소하며 이천십육 년 이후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정부는 물가 안정을 이유로 할인 쿠폰과 정부 양곡 대여 등 단기 처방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대책은 수확기 쌀값 하락을 유도해 농가 소득을 더 악화시킬 수 있는 우려가 큽니다. 당장의 물가보다 중요한 것은 농업의 지속 가능성이며 생산 기반이 무너지면 장기적인 가격 안정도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정부에 촉구합니다. 쌀값을 단순히 물가의 문제로만 접근, 접근할 것이 아니라 국민의 식량 주권과 생존을 지키는 핵심 요소로 인식해야 합니다. 농민에게는 정당한 소득이 돌아갈 수 있도록 지원하고 소비자의 부담은 줄이되 생산 기반을 보호할 수 있는 균형 잡힌 정책을 마련해야 합니다. 무엇보다 쌀 유통구조의 투명성과 공정성을 높이는 개혁이 시급합니다. 이것이야말로 국민과 농민이 함께 사는 길이며 우리 농업을 지키는 길입니다. 이상 브리핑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